여러분 안녕하세요. 예푸른입니다. 어, 영상이 빨리빨리 요즘 많이 못 올리잖아요. 왜냐하면 영상을 저희가 택배로 이렇게 발송을 한 이후부터는 영상을 올리면 이 주일 동안은 정말 정신이 없이 너무 바쁘니까 영상이 빨리빨리 못 올리니까 아, 왜 꽃들이 안 올라와요 하시는데 어, 제가 빨리빨리 올리도록 <laughs> 예, 어, 하겠습니다. 그리고 겨울 되면 조금 한가해지면 어, 꽃 키우는 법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어, 날씨가 너무 추워지죠? 겨울이 되잖아요. 겨울 동안 꽃 보셔야 되잖아요. 너무 황량하고 쓸쓸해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화 제일 많이 하시고 문의 많이 하신 언제 올려요 한 바로 가재발 개발선인장 들어왔고요. 그리고 눈꽃 이메리스 들어왔어요. 그리고 천리향, 동백나무, 그 밖에도 월동도 되고 겨울에는 꽃을 볼 수 있는 꽃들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첫 번째요. 바로 가재발 선인장이에요. 언제 들어와요? 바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노란색 가재발 선인장이 조금 귀해요. 예, 작년에부터 들어왔는데 어, 만나기가 어렵더라고요. 저희도. 근데 저희가 구했습니다. 어려운 거예요. 바로 가재발 선인장 노란색이에요. 정말 아주 쉽지 않은 노란색인데요. 노란색이 아주 뭐 진한 화사한 이런 노란색이 아니라 그냥 고급스러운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한복 입은 그런 느낌이 드는 노란색인데요. 아주 고급스러워요. 은은하고요. 그리고 꽃대가 지금 방울방울 맺혔습니다. 예, 그래서 밥이 굉장히 커요. 지금요. 가재발 선인장이 만 이천 원이에요. 예, 아주 저렴한 가격이죠. 만 이천 원에 지금 가재발 선인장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노란색 많이 찾으시잖아요. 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밥이 좋은 어, 가재발 선인장 들어왔고요. 어, 개발 선인장이 정말 키우기 쉽죠. 집에서도 어디서든 꽃을 해마다 볼 수 있고 삽목도 잘 되고, 그래서 인기가 항상 많은 게 어, 개발꽃, 개발 선인장인 것 같아요. 요 음, 개발 선인장은 흰색이거든요. 아주 하얀색, 백색이에요. 거기에 이 수술 보이시죠? 분홍색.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아주 예뻐요. 어, 흰색도 귀하잖아요. 예, 그래서 밥이 얘도 진짜 좋아요. 만 이천 원이에요. 흰색도요. 그리고 발, 빨강색은 조금 그보다 밥이 조금 약하거든요. 음, 빨간색 어, 가재발 선인장은 구천 원에 드려요. 예, 아주 어, 가격이 <laughs> 어, 착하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예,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재발 빨강은 구천 원에 드리고, 그리고 얘는 노블이에요. 칼랑코에 꽃이거든요.
얘는 보통 칼랑코에가 꽃이 정말 오래 가잖아요. 보통 이 개월, 삼 개월인데 그거에 딱 두 배예요. 그래서 보통 꽃이 피면 어, 삼 개월에서 오 개월 막 이렇게 가니까요. 어, 제일 오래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내에서도 약간 해가 없는 곳에서도 꽃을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사무실, 뭐 이런 식탁 이런 데 두셔도 너무 좋아요. 어, 우리 노블은요, 금액이 사천 원이거든요. 어, 아주, 어, 사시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겨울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일 년 내내 볼 수 있는 바로 꽃기린이에요. 그래서 겨울엔 좀 풍성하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주 풍성한 아이로 준비를 했거든요. 아주 그냥 풍성해요. 예, 꽃다발이에요. 바로 꽃기린 꽃다발인데 제 손이 이만한데 이렇게 커요. 아주 밥이 정말 하나가득이거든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넘쳐서 막 <laughs> 엄청 커요. 예, 그런데 지금 가격은 만 천 원이에요. 꽃기린은요. 이렇게 큰 꽃기린, 예, 두시면은 꽃기린 꽃다발이죠 뭐. 그리고 풍로초에 인기가 항상 많잖아요. 왜냐하면 얘도 키우기가 어렵지 않잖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여름만 잠깐 빼고 겨울부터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잖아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면요. 꽃은 이렇게 예쁘고 귀여워요. 우리가 또 작은 꽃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풍로초를 아주, 예, 근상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얘는 아주 묵은둥이죠. 목질이 확실히 잡힌, 어, 근상 아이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아주 그냥 꽃대도 있고, 예, 묵은둥이죠. 예, 파, 지금 풍로초 팔천 원이에요. 근상이요. 예, 그리고 보통 조금 했잖아요. 지금 아주 풍성한 아이가 들어왔는데 얘는 사천 원이에요. 그런데 근상으로, 예, 이렇게 키우려면 몇 년이 시간이 걸리잖아요. 준비하셔서 예쁘게 꽃도 보고, 제 생각은 팔천 원, 사천 원 차이니까요. 팔천 원짜리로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큰 거는 팔천 원, 풍로초, 작은 거는 사천 원. 예. 그리고 여러분들 인기 너무 많아요. 이메리스 너무 많이 찾으시잖아요. 이메리스 들어왔습니다. 근데 아주 묵은둥이가 들어왔어요. 노지에서 자라서 아주 짱짱한 아이가 들어왔거든요. 눈꽃이잖아요. 꼭 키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얘는 특히 추운 지방, 중부지방에서도 그냥 화분채 놔도 땅에 안 심어도 월동이 돼요. 이렇게 꽃이 예쁜데 한 번만 피는 게 아니라 꽃대 잘라주면 두 번, 세 번 이렇게 일 년에, 어, 필 수가 있으니까요. 뭐 마당에 심으시면은 풍성해지면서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니까요. 묵은둥이가 들어왔어요. 너무 애린을 사면 또 죽을 확률도 또 있잖아요. 요렇게, 예.
아주 그냥 목질이 잡혔죠. 예, 그래서 이메리스 지금 가격이 이렇게 큰 아이가 만 원이에요. 이메리스는 원래 비싸요. 요게 사천 원이거든요. 그럼 사천 원짜리 사지 마시고 여러분들 만 원짜리 이메리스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 개수가 많이 준비를 하긴 했지만 딱 요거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예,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메리스 왼쪽에 만 원, 작은 거는 사천 원이에요. 아, 밥이 열 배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웃자란 게 느껴져. 온실에서 키운 게 약간 <laughs> 느껴지죠. 그리고 얘는 청하지손이에요. 청하지손이 봄에 이렇게 보면 제일 많이 찾았는데 저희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이미 다 나가서 뭐 잠깐 초봄에 들어왔다 만날 수도 없었는데 다시 이렇게 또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겨울에 이렇게 팔면 다시 봄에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계절 아니면 청하지손이는 못 사는데 지손이과들이 아시죠? 월동도 잘 되는데 얘네들이 진짜 강해요. 그리고 꽃이 정말 한여름에만 잠깐 안 피고 계속해서 꽃이 피거든요. 가을에도 피고. 그래서 어, 인기가 많은데 특히 청하지손이는 보통 지손이 꽃들이 핑크잖아요. 분홍인데 얘는 청하지손이는 꽃이 너무 예뻐요. 청보라색인데 정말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인기가 지손이과 중에서 가장 많은 게 청하지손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기존에는 잎이 뭐 두 잎, 세 잎밖에 안 됐어요. 삼천 원짜리, 사천 원짜리가요. 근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사천 원이고요. 지금 이렇게 큰 사이즈 묵은둥이는 만 원이거든요. 근데 만 원짜리 사셔야 돼요. 왜냐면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고요. 꽃이 없다 해도 금세 올라올 거니까 여러분들, 어, 청하지손이 만 원짜리 사시면은 아주 튼튼하게, 예, 꽃을 계속해서 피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얘는 터리풀인데요. 음, 터리풀도 인기가 정말 <laughs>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워낙 인기가 많고 강해요, 얘도. 근데 꽃이 보시면은 어떤 꽃이 피냐면요, 노루 오줌 꽃이에요, 완전히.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예, 터리풀도 키우시면은, 어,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설화거든요. 예, 설화는요, 지금 꽃대가 다 올라오네요. 아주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어, 사시면은 얘가 겨울꽃의 대표예요. 눈이 올 때 핀다 해서 설화잖아요. 겨울에 피는데 추운 걸 너무 좋아하는데 또 겨울에만 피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네 번, 다섯 번 정도 계속해서 봄에도 꽃을 피는데요. 어, 지금 꽃대가 다 이렇게 잡혀 있으니까 곧 있으면 피는데 향기가 정말 좋아요. 향기가 저쪽에서부터 어, 이게 무슨 향이야 막 이러면 설화향이에요. 향기가 정말 이 겨울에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니까 요 꽃에서 향기가 정말 아주 그냥 저쪽에서부터 날 만큼 향기가 나니까 여러분들 설화 꼭 키우셔서요. 어, 키우기도 어렵지도 않아요. 그리고 금세 많이 잘 번지기도 하거든요. 설화, 설화는 지금 구천 원이거든요. 여러분들 꼭 사시면은, 어, 후회 안 하실 게 바로 겨울꽃 설화인 것 같아요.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귀하디 귀한이요. 향기 붓꽃이 들어왔어요. 보통 붓꽃에서는 향기가 없잖아요. 근데 얘는 향기 붓꽃인데요. 어, 수입 들어온 씨를 어, 오 년 정도 키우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정말 귀한 거죠. 요거는, 음, 지금 현재 요 종자는 요거 저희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음, 꽃은 요렇게 피는데 꽃은 보라색하고요, 노란색하고 또 연한 하늘색, 그 다음에 흰색 이렇게 네 가지인데 랜덤으로 가니까 어, 어떤 꽃이 필지는 모르겠는데 아시겠지만 붓꽃이 월동도 잘 되고요. 예, 아주 번식도 잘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향기가 아주 제가 이렇게 맡아봤거든요. 향기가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붓꽃에서 향기가 나다니 베란다에서 드시고 키워보시면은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인데요. 어, 크리스마스 로즈는 지난번에 <laughs> 영상 올려서 정말 많이 사셨거든요. 저희가 봄에 크리스마스 로즈 진짜 많이 팔았는데 딱 요거의 삼분의 일? 반? 요 정도 되는데 팔만 원에 팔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육만 원이에요. 이렇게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는데 꽃대가 없다 해도 금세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베란다에 두시면은 겨울 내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대 올라오고요. 밖에 노지에 심으면 한 이월 말 요쯤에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삼월 요쯤에. 어, 그래서 그냥 뭐 베란다에다가, 어, 두셔도 괜찮고 꽃은 지금 랜덤이에요. 어떤 꽃이 갈지는 모르겠는데요. 연한색, 진한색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가니까, 어, 그거 다 예쁘니까 걱정 안 하셔도 <laughs> 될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로즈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 진짜 천리향 꼭 키우셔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얘도 이렇게 살 때만 꽃이 피는 게 아니에요. 다음에 그 다음에도 계속 계속 꽃을 필 수가 피거든요. 그리고 해가 너무 많지 않아도 꽃을, 예, 해마다 꽃을 피워주는 바로 천리향이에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천리향이 필 때 저는 이렇게, 어, 화원에 올 때 막 떨려요. 이렇게 문을 확 열으면 천리향 향기가 너무 좋으니까 아, 제가 막 천리향 꽃필 때는 마음이 정말 설레인다고 항상 할 정도로 향기가 너무 좋은 바로 천리향. 향이 천리를 가잖아요. 그리고 천리향도 키우기가 쉽거든요. 제가 천리향 키우는 법 영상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키우시면 어렵지 않아요. 예, 베란다에서 겨울을 나면 어디서나 다 꽃을 잘 피우는 바로 천리향인데요. 꽃은 그렇게 아주 예쁘진 않아요. <laughs> 예. 그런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천리를 갈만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사월쯤에 가지치기만 해주시면, 또 요거 자른 거는 삽목해서, 예, 심으면 어린애도 천리향은 꽃이 피거든요. 삽목이 또, 또 잘 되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천리향 지금 꽃몽울이 다 잡혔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어, 키우시면 바로바로 가지가지마다 지금 꽃이, 꽃이 다 잡혔는데, 작년에 요 정도 사이즈 천리향이 저희가 이만 오천 원, 막 이만 원 이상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천리향이 만 육천 원이에요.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꼭 키우시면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음, 흑동백인데요. 얘는 정확하게 말하면 블랙 로즈 동백이에요. 예, 그런데 장미, 로즈 장미잖아요. 장미꽃처럼 꽃이 피는데 이렇게 달렸습니다. 꽃몽우리 보이시죠? 예, 이렇게 꽃몽우리가 달렸는데 흑동백은 블랙 로즈는 팔천 원이에요. 예, 키우시면서, 예, 수형 만들으시면서 키우시면 너무 예쁘죠? 흑동백 이렇게 피어요. 예, 장미꽃 같지 않나요? 이걸 장미라고 하죠. 겨울에 웬 장미? 근데 동백이에요. 예, 블랙 로즈고요. 그 다음에 서향 동백. 아, 진짜 예쁘고요. 진짜 향기 좋아요. 예, 그냥 우리가 향동백 있잖아요. 그거랑은 달라요. 분명히요. 이건 서향 동백이요. 굉장히 비싸서 몸값이 정말 비싸서 못 샀던 분들도 사셔도 돼요. 왜냐하면 지금 몇십 송이가 달렸어요. 서양 동백이요. 근데 삼만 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고, 서양 동백 꽃이 정확하게 이렇거든요. 근데 보시면 수술이 꽃이 막 레이스 같아요. 그런데 그 꽃잎 뒤에 수술이 이렇게 많아요. 전부 다 달렸어요. 그래서 향기가 샤넬 향으로 쓴다고 해요. 서양 동백은 요 꽃을 보면 향기를 맡으면, 아, 이렇게 고급스러워서 샤넬 향수로 쓰는구나 아시고, 아, 샤넬 향수, 예, 향기, 예, 꽃에서 난다니까 정말 신비로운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지금 꽃이 너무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시면은, 아, 진짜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서양 동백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서양 동백 지금 가지가지마다 다 달렸잖아요. 꼭 키우셔서 어, 샤넬 향수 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요, 겨울꽃들, 또 봄을 일찍 알리는 꽃들 어, 설명드렸거든요. 보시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주시면서 조금 너무 길어서 많아서 그러실 때는 종이에다 써서요, 저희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잘 정리해서 다시 주문서 보내드리니까요. 어, 필요하신 꽃, 예쁜 꽃들, 예, 오늘 정말 많거든요. 어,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